우리의 삶은 마치 강물과 같습니다. 쉼없이 흘러가고 한번 지나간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강물처럼 시간도 끊임없이 전진하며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매 순간을 살아갑니다. 어제의 태양이 오늘의 태양이 아니듯 어제의 시간은 오늘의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흘려보낸 어제는 과거라는 이름으로 기억 속에만 존재할 뿐 다시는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명백한 사실은 때로는 고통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현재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우리가 종종 망각하는 사실은 바로 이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라는 잔인하지만 명확한 진실입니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해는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하지만 동시에 어제가 영원히 사라졌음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 엄숙한 진실 앞에서 우리는 겸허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기회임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과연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혹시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거나 이미 지나버린 과거를 후회하며 현재를 소홀히 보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오늘이라는 선물, 지금이라는 기회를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떤 발자취를 남기고 싶은가요? 우리의 하루하루가 모여 일생이 되고 그 일생은 결국 우리가 만들어가는 역사가 됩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시간의 소중함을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이루고 싶었던 꿈은 무엇이었나요? 어린 시절부터 가슴속에 품고 있던 그 열정적인 꿈, 혹은 사회에 나와서 새롭게 발견한 목표는 무엇이었나요? 당신이 배우고 싶었던 새로운 기술은 무엇이었나요? 외국어 학습, 악기 연주, 코딩, 그림 그리기 등 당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수많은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꼭 해보고 싶었던 경험은 무엇이었나요? 낯선 곳으로의 여행, 봉사활동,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 등 당신의 삶을 확장시킬 수 있는 의미 있는 순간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 기술, 경험을 위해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혹시 나중에라는 이름으로 미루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다음에 기회가 오겠지, 언젠가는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소중한 현재를 낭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나중에는 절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그 나중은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는 영원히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간은 마치 모래시계 속 모래처럼 끊임없이 아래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흘러내린 모래는 다시 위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도 이와 같습니다. 매 순간이 소중하며 단 한순간도 허투루 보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지금 당장 행동에 옮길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소중한 시간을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거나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미련으로 현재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또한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불확실성에 압도당하여 오늘이라는 선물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현재를 온전히 느끼고 현재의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십시오. 지금 당신이 배우고 있는 것, 지금 당신이 사랑하는 것, 지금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에 온전히 몰입하십시오. 매 순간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며 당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십시오. 당신의 삶의 방향키는 오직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현재의 충실한 삶이야말로 후회 없는 삶을 위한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새로운 시도, 새로운 경험은 때때로 실패와 좌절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영역으로 발을 내딛는 것은 언제나 두려움을 수반합니다. 하지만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값진 경험입니다. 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나서 후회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최소한 당신은 시도했다는 용기를 얻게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소중한 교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실패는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당신의 지평을 넓혀줄 것입니다. 위대한 발명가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지만 그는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단지 작동하지 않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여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것만큼 큰 실패는 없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당신의 잠재력을 깨워보십시오. 당신 안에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놀라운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도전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며 당신의 삶의 지도를 넓혀나가십시오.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우리를 지지하고 사랑해주는 소중한 인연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쑥스럽다는 이유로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나중에 말해야지, 다음에 더 잘해줘야지 하고 미루다가 영원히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표현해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은 사랑은 때로는 상대방에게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포옹을 건네보십시오. 작은 표현이 그들의 하루를, 나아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당신과 그들 사이에 더욱 단단하고 아름다운 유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 후회는 항상 지나간 후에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시간을 후회로 채우지 마십시오. 오늘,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아낌없이 전하십시오. 후회 없는 사랑은 삶을 더욱 찬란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가꾸는 것은 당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 맞춰 살아가느라 정작 자신의 마음과 몸을 돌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남들의 평가에 휘둘리거나 타인의 기준에 맞춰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당신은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행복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진정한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당신의 꿈과 열정을 따르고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즐기며 당신의 몸과 마음이 건강할 수 있도록 충분히 휴식하고 에너지를 채우십시오. 명상, 운동, 취미생활 등 당신의 정신과 육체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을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더욱 충만하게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고 행복할 때 비로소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눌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당신의 삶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것은 당신의 시야를 넓히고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서 배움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학교를 벗어난 순간부터 진정한 배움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끊임없이 자신을 성장시키십시오. 온라인 강좌, 다큐멘터리 시청, 새로운 언어 학습 등 배움의 기회는 무궁무진합니다. 배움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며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지식은 언제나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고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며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십시오. 배우고 성장하는 기쁨은 당신의 삶에 끊임없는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예를 들어 따뜻한 햇살, 맑은 공기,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 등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축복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당신의 삶을 더욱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불평보다는 감사를, 부족함보다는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매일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감사할 일이 무엇이었는지 기록하고 그 순간들을 되새겨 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당신의 시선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고 당신의 삶에 더 많은 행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감사는 후회를 줄이고 만족감을 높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을 매 순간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한 선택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